까만 저택 복도에 은호의 울음소리가 메아리치며 깊은 어둠을 가릅니다. 그 작은 비명은 곧 공기를 짓누르는 무거운 정적으로 변하며 그림자 하나 없는 벽면마저도 숨죽여 지켜보는 듯 했습니다. 이곳은 더 이상 안전한 안식처가 아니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 너머로 부드럽게 스며들었지만 그 어떤 온기마저 불안에 잠식당한 듯 했습니다. 제인 씨는 어린이집 문 앞에 서서 은호의 작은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간절함으로 떨리고 있었지만 은호의 얼굴에는 아무런 낌새도 보이지 않아 제인 씨의 가슴이 더욱 얼어붙었습니다. 차 안으로 돌아온 제인 씨는 뒤쪽 카시트에 눈길을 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스스로를 다독이는 중얼거림이 계속되었지만 머릿속에는 끝없이 의심이 꼬리를 물고 맴돌았습니다. 어린이집 정문을 나와 집으로 향하는 길 제인 씨의 눈가에는 작은 물방울이 맺혀 햇빛에 반짝였습니다. 저택 현관문이 열리는 순간 제인 씨를 맞이한 것은 익숙한 나무 바닥의 차가운 기운과 공허한 침묵이었습니다.
당신하고 결혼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 난 당신밖에 없어.
잊었나 본데 나도 당신 아내야.
처가의 개로 사느니 주인을 문 개가 되겠소.
죽음으로 갚겠다는 비겁한 말 하지 마. 끝까지 살아, 이 지옥에서.
내가 강재인이야. 두고 봐. 강재인으로 살 거니까.
강재인은 나 하나면 돼. 누구도 흉내낼 수 없어.
문을 닫으며 울린 소리가 너무 크게 느껴져 제인 씨는 순간적으로 심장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시회장이자 저택의 메인홀에는 고풍스러운 샹들리에 불빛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세리 씨가 화려한 드레스 자락을 끌며 천천히 걸어 나오자 관객들의 시선이 오롯이 세리 씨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그녀의 미소 뒤에는 시기와 욕망이 교차하는 기운이 서려 있었습니다. 제인 씨에게 건네진 와인잔이 그녀의 손끝을 스치자 차갑고 묵직한 감촉이 전해졌습니다. 새벽과 낮이 교차하는 사이 회사 전략기획실에서는 황기찬 이사님이 비밀 문서 더미를 살펴보고 계셨습니다. 문서를 한 장씩 펼치며 입술 아래에 미묘한 미소를 띠고 계셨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살아 숨쉬는 야망의 불꽃이 번뜩이고 있었습니다. 가계도가 금빛 호일처럼 반짝이는 문서를 따라 손가락 끝을 쓰다듬으며 기찬 이사님은 제인 씨의 순진함이 승리를 위한 도구일 뿐이라고 다짐하셨습니다. 어느 오후 자선 미술전의 뒷골목에는 길게 드리워진 석양빛이 공간을 물들였습니다. 제인 씨는 벽면에 걸린 작품 앞에서 한참을 머물렀습니다. 그 작품의 붓질 자국은 마치 그녀의 마음속 균열을 은유하는 듯 깊고 선명했습니다. 뒤에서 들려온 부드러운 목소리가 그녀의 귀에 스며들자 제인 씨는 고개를 돌려 도윤 씨의 눈빛을 마주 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부서진 마음을 어루만지려는 연민과 함께 분노의 불꽃에 맞서는 결의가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찾아오자 저택의 식탁 위에는 화려한 접시와 은수저가 가지런히 놓였습니다. 아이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공간에 어렴풋한 음악 소리가 스며들었습니다. 제인 씨는 시계를 확인하며 모두가 모였음을 짐작했습니다. 그때 왼손 주머니 속 휴대전화가 진동했고 화면에는 세리 씨의 메시지가 번쩍였습니다. 그 문구는 도전장이자 저주처럼 다가왔습니다. 휴대전화 화면을 내려다본 제인 씨의 손끝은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 공포가 몸을 휘감으며 호흡을 가로막았지만 그녀는 필사적으로 휴대전화기를 가슴에 가져다 대며 숨을 고르셨습니다.
곧 현관문 너머에서 묵직한 노크 소리가 집안을 여진처럼 울렸습니다. 그 소리와 함께 심장이 비명을 지르는 듯 요동쳤고 모든 감각이 극도로 예민해졌습니다. 짙은 어둠 속에서 제인 씨는 고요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어깨를 스치자 문 밖의 발소리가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공포와 의문이 그녀의 온몸을 휘감으며 한치의 틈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깊은 숨을 내쉰 제인 씨는 머릿속에서 스치듯 떠오르는 기억의 파편들을 붙잡았습니다. 은호의 첫 걸음마 순간, 기찬 이사님과 공원을 거닐던 오후의 온기, 그리고 세리 씨가 건넸던 얼음 같은 미소와 그 뒤에 숨겨진 칼날 같은 말투까지 모든 순간이 머릿속에서 느리게 재생되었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파괴된 사실을 실감하며 제인 씨의 마음에는 차갑고 예리한 분노가 굳어갔습니다. 더 이상 희생양으로 머물 수 없다는 결의가 그녀의 가슴 속에서 타올랐습니다. 제인 씨는 벽에 걸린 작은 거울을 손으로 잡아당겨 거울 속 자신을 응시하셨습니다. 떨리는 눈동자와 굳은 턱선, 차갑게 빛나는 결의는 더 이상 순진한 아내가 아닌 복수를 위해 일어선 전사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거울을 내려놓자 문틈으로 스며든 희미한 빛이 어둠을 갈랐습니다. 그 빛은 제인 씨의 마음속 불안과 공포, 슬픔을 걷어내고 내딛어야 할 길을 환히 밝혀주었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이제 시작이라는 다짐을 되새기셨습니다.
그런 남자와 결혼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다리를 쓰고 뽀뽀를 하네요.
비밀이 있거나 거짓된 사랑을 하는 사이일 수도 있죠.
당신이 저지른 첫 번째 실수는 나와 결혼한 거야.
소중하게 아끼는 당신 딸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지켜봐.
강세리가 아니고 강재인이라고 두고 봐. 강재인으로 살 거니까.
강재인은 나 하나면 돼.
문 밖에 노크 소리가 다시 한번 울리며 제인 씨는 주저없이 문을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발걸음마다 새로운 결의가 생겨났고 문고리를 잡아돌리는 순간 모든 시간이 멈춘 듯한 각박함이 느껴졌습니다. 문이 열리자 마주한 그림자는 한없이 길고 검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인 씨는 그 누구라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눈빛으로 바라보셨습니다. 침묵 속에서 돌아온 발걸음 소리는 제인 씨의 심장 박동과 맞닿아 더욱 빠르게 고조되었습니다. 그녀는 벽에 등을 기대며 조용히 숨을 가다듬었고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질문이 속삭였습니다. 곧 들려온 낮은 목소리는 제인 씨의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 목소리는 문틈 사이로 스며들어 적인지 동맹인지 분간할 수 없는 모호함을 더욱 짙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울먹이는 심장 소리를 억누르며 가능한 가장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누구세요? 이 집에 왜 오셨나요? 그러자 목소리는 떨림과 결의를 동시에 담아 대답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제인 씨? 이 문을 열면 되돌릴 수 없는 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에 제인 씨의 몸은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제인 씨는 발끝으로 미세하게 떨리는 바닥을 느끼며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그러나 곧 내면에서 불꽃처럼 번지는 분노가 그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저는 이 집을 지킬 겁니다. 설령 이곳이 지옥으로 변해도. 그녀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아닌 단호함이 실려 있었습니다.
옅은 달빛과 함께 벽에 걸린 낡은 시계 초침 소리가 천천히 울려 퍼졌습니다. 밀려오는 향초 냄새가 코끝을 자극하며 제인 씨의 깊은 숨을 멈추게 했지만 그녀는 눈을 감고 다시 내뱉었습니다. 모든 비밀을 밝혀낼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그 말은 싸늘한 결의의 맹세처럼 벽면에 메아리쳤습니다. 문틈 너머에서 들려온 또 하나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함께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 혼자서는 이 어둠을 이겨낼 수 없을 거예요. 그 음성은 다정한 온기를 머금었지만 동시에 현실의 무게를 짊어지게 하는 책임감을 전해주었습니다. 제인 씨는 떨리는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문을 밀어 열었습니다. 좋아요, 함께한다면 그 대가도 감수하겠습니다. 문이 활짝 열리자 복도 끝에는 낡은 액자가 서 있었습니다. 산산이 부서진 유리조각 사이로 흐릿하게 보이는 사람의 형상 앞에서 제인 씨는 얼어붙은 듯 멈춰 섰습니다. 하지만 곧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발을 들였습니다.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폐 깊숙이 파고들었지만 그녀의 결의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잠시 후 복도 끝에서 희미한 빛이 흔들리며 다가왔습니다. 그 빛은 다름 아닌 가족의 초상화를 비추고 있었고 그 속 인물들은 다정한 미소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제인 씨에게 그것은 과거의 환상에 불과했습니다. 그녀는 손끝으로 액자를 짚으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더 이상 숨을 곳은 없습니다. 오로지 진실 앞에 서 있을 뿐입니다. 이제 제인 씨는 알았습니다. 첫 회가 남긴 진짜 전환점은 바로 이 문을 연 순간이었습니다. 과거의 나약한 자신으로 돌아갈 여지는 없다는 사실을 낱낱이 깨달은 제인 씨의 운명은 이 집 안에서 펼쳐질 수많은 충돌과 배신의 소용돌이 속으로 완전히 빨려들었습니다. 허나 동시에 그녀의 복수는 더욱 예리하고도 새로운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기찬 이사님의 음모는 교묘함을 더해 제인 씨의 일상을 집어삼키고 세리 씨의 냉혹함은 집안 밖에서도 얼음처럼 번뜩입니다. 도윤 씨와 제인 씨의 비밀 동맹은 더욱 단단해지지만 그만큼 목숨을 건 위험 속으로 그들을 이끕니다. 진정한 여왕의 집을 결정짓는 승부의 서막은 이제 막 올랐습니다. 여왕의 집 드라마는 모든 걸 잃고도 다시 일어서는 한 여자의 복수를 통해 진짜 집의 의미와 삶의 가치를 묻는다. 방영 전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여왕의 집. 여왕의 집 드라마는 KBS에서 4월 28일 월요일부터 첫 방송 시작합니다. 항상 본방사수하는 거 아시죠? 여왕의 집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7시 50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회차 리뷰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